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뉴스 박경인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국가 중요 과학기술 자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삼륜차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음, 모르신다고요? 저도 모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마스터 T 육백! 마스터 T 육백을 만나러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시죠. 야, 진짜 오래된 것들 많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교수님, 오늘 제가 듣기로는 국가 중요 과학기술에 선정이 된 차가 이 중에 있다라고 소식을 듣고 왔거든요. 근데 보니까는 저기 끝에 있는 저 차가 저 어렸을 때 우리 할아버지가 몰고 다녔던 차거든요. 그래서 기억에 나는데 나머지 차들은 사실 제 기억에는 없는 차들인 것 같아요. 혹시 이 중에서 어떤 차예요?
이 차 티 육백입니다.
아, 이 차요? 언뜻 봤을 때는 이 인승의 차인 것 같고 바퀴가 세 개인데요? 어떤 이유 때문에 이 차가 선정이 된 거예요?
뭐 미리 말씀드리면 재미없잖아요. 하나씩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스터 티 육백은 기아산업이 현재 마쓰다와 기술 제휴로 생산한 국내 마지막 삼륜 화물차입니다.
자, 그럼 이제 차근차근 한번 티 육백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이 차의 정식 명칭 어떻게 되나요?
예, 마스터 티 육백이고요.
어,
천구백육십구 년생이고요. 몇 살인지 알겠죠? 쉰네 살이고요.
꽤 오래됐네요.
예, 지금은 은퇴를 했습니다.
어, 정량 보장이 안 됐네요.
나보다 더 훨씬 뛰어난 애들이 열심히 일을 해라 라는 개념인 거죠.
음. 아, 굉장히 인기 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정말 한 시대를 풍미했던 차이고요.
어.
지금부터 그 스펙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천구백육십구 년생이고요. 오백칠십칠 씨씨의 이십 마력의 브이 투 엔진입니다. 그리고 승차 인원은 두 명이고 적재량은 영 점 오 톤입니다. 당시에 배달의 기수로 불렸고 서민들의 필수품인 쌀, 배추, 연탄 등을 실어 날랐습니다.
어.
천구백칠십사 년에 단종되었고요.
네. 지금 이렇게 봐도 굉장히 제 눈에는 세련되고, 아, 저도 한번 이렇게 끌고 다니면 눈길을 끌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가장 궁금한 거는 그 당시에 이렇게 인기가 많은 모델의 차량의 가격이 어느 정도였는지 그 당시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한 삼십만 원 정도였고요.
그럼 교수님께서 생각을 하실 때는 이렇게 국가 중요 과학기술에 등록이 될 수 있었던 이유, 그리고 좀 어떤 역사적인 가치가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당시에 일본 모델을 도입해서 이렇게 우리가 자체 생산한 모델로서 계승성이 있고요.
음, 네.
그리고 대중의 인기를 크게 얻었다는 점, 또 어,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현존하는 차량이 총 세 대인 걸로 추정되어서 그 희귀성이 있습니다.
음. 어찌 보면은 이 마스터 티 육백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타고 다니는 이 차량들도 탄생이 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자동차 산업에 있어서 한 획을 그었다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닌 차량이다. 네. 앞으로 이렇게 국가 중요 과학 기술에 선정이 된 차량인 만큼 많은 분들의 관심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자동차 산업의 발전을 이끌어 나가는 차량으로 많은 분들의 사랑과 관심 보태주시기 바라겠습니다.